지금부터 우리 지성서화의 8회 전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무늬만 회장인 현정 심은경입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회원들 한 분씩 자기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쪽.
네, 저는 캘리그라피, 캘리등을 만드는 인봉 송병두입니다.
네. 저는 서양화를 맡아서 미래를 준비하는 심지 손경숙입니다.
저는 무궁화 서화대전
회장.
석회장 석도 최병화입니다.
자, 우리 옆에는 이제 이번에 신입 회원으로 들어오신 <laughs> 이름은?
심난숙입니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꾸준히 일 정말로 말없이 봉사 희생을 하시는 윤병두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회원들이요 지금 한 11명 되는데 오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토요일이라 이제 내일 오시는 분도 있고 다 참석을 이 자리에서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5, 6명이 이제 참석해서 우리가 오픈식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너무 이게 조촐하게 하지만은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에 정말 움츠려만 있었는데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꾸준하게 지금 10여 년이 넘게 이렇게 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고요.
그럼요. 네.
특별히 이제 윤병두 선생님이 정말로 말없이 일을 하셔서 뭐 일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정말 힘든 일은 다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인터넷 그런 거 정말 다 서류 같은 거 다 하고 계셔서 제 생각에 <laughs> 그리고 격려 말씀 한번 우리 최병환 선생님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무궁화 서화대전의 회장직을 맡고 계십니다.
예, 예, 이거 참 신록의 계절, 좋은 계절을 맞이하여 제8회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참 수고하시는 거를 감사드리며 앞으로 지성서화의 회전이 날로 날로 발전하고 성황을 이룰 수 있게 기대하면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좋은 날을 축복하기 위해서 축복의 박수 한번 보냅시다.
자, 그리고 또 한마디 더 하시고 싶은 분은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그냥 부담 없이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준비된 말이 없어요.
네, 하세요.
준비된 말이 없어서 그냥 넘어갈까요?
예.
예, 그러면 그냥 넘어가고요.
<laughs>
우리 웃는 걸로 다 대변을 하고요. <laughs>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케이크 이렇게 준비했는데 다 같이 불 끄고 절단식하고 우리가 또 나눠 먹겠습니다.
예.
그리고 기념사진 찍고 그리고 다가 드시면서 이제 다음 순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촛불 지궁 무궁 우리 지성서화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촛불을 끄겠습니다.
네, 발전을 위하여
하나, 둘, 셋. 아, 밖에서 하면은 요거 뿌리려 그랬는데 여기서는 못 뿌리겠네요.
이거 한번 해야 되겠다. 네.
그지?
네.
뿌리면 안 돼. 먼지, 먼지, 먼지.
예.
요거를 갖다 터트립시다. 자, 축하합니다 하는 거.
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것으로 지성서화의 오픈식을 아주 간단하게 마치고요. 우리 케이크 절단식을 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준비하시느라고. 이거 칼 여기 있었는데?
아까 있었어? 밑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있나 보다.
칼을 가지고 자르면
그래.
그걸로 해. 회장님 잡으세요.
초를 뽑아야지.
커팅.
여기다, 여기다. 자, 다 같이 잡고 칼이 좀 무식해 보이네요.
빼야.
우리 다 같이 뽑고.
네, 여기 잡을게요. <laughs>
응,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도 잡아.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만 하고
여기요.
앉아서 좀 떡이랑 드시고요. 음료.
예.
그리고 사진 한번 이렇게 찍을까요, 선생님?
예, 그러세요.
예.